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사일 저녁 여섯 시입니다. 한미 정상회담에서 문재인 <clears throat> 대통령이 기존의 입장을 상당히 바꿔가지고 대중 압박 전략에 동참했습니다. 예컨대 대만 문제에 대해서, 그리고 남중국해의 통항 자유 문제에 대해서, 그리고 국제규범 문제에 대해서 미국과 중국이 첨예하게 대응, 대립하고 있는데 미국 편에 에, 서는 입장을 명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쿼드에 가입은 하지 않았지만은 지지 입장을 명백히 했습니다. 쿼드는 미국, 일본, 인도, 호주의 사 개국 안보협의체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중국이 오늘 마침내 반응을 내어놓았습니다. 대만 해협의 평화와 안정을 바란다는 이 문구에 대해서 아주 예민하게 대응을 했습니다. 자오리젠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오늘 정례 기자회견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미 공동성명에서 대만 남중국해가 제기되었다. 공동성명은 중국 내정을 비롯해 제삼자의 이익을 침해해서는 안 된다. 대만 문제는 완전히 중국 내정이며 중국의 주권과 영토 완성에 관한 사안이다. 어떤 외부 세력의 관여도 허용하지 않을 것이며 관련 국가들이 대만 문제에 대한 말과 행동에 각별히 조심하고 장난치지 말 것을 촉구한다. 라고 했습니다. 남중국해 문제에 대해서도 국제비, 국제법에 근거해 항행의 자유를 누리는데 아무 문제도 없다. 한 국가나 몇 개 국가가 국제 질서를 일방적으로 정할 자격이 없으며 자기의 기준을 남에게 강요해서는 안 된다. 라고 했습니다. 미국, 필리핀 등은 중국이 남중국해에서 인공섬을 만들고 영해를 선포하는 등의 행동에 대해 이는 항행의 자유를 침해하고 있다며 지금 반대, 반대하고 있습니다. 자오 대변인은 한일 미사일 지침 해제가 중국의 안보 이익에 영향을 미치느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각국은 한반도의 평화 안정을 지키고 한반도 문제의 정치적 해결을 추진해야 한다는 입장이라고만 살짝 언급하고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중국의 반응은 지난 사월 미일 정상회담 때보다는 상당히 좀 약해진 편입니다. 중국은 지난 사월 워싱턴에서 열린 미일 정상회담에서 대만 센가쿠, 중국 이름으로는 다오위다오입니다. 센가쿠 열도, 남중국해 등의 문제가 언급되자 당일 외교부 대변인 문답 형식으로 중국 내정에 대한 거친 간섭, 간섭이다. 외교 채널을 통해 미국과 일본의 엄정한 입장을 전달했다. 라고 밝혔습니다.
주말이 지난 후 열린 외교부 기자회견에서도 중국 측은 중국은 일체의 필요한 조치를 취하여 중국 주권과 안전, 발전 이익을 지키겠다며 보복까지 언급한 바 있지만은 그것보다는 비교적 절제된, 절제된 말을 내어놓았다. 그러면서 한중수교 삼십 주년을 맞는 내년에 대해서 한중관계 발전은 현재 양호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번에 한미 <clears throat> 정상회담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중점을 준 것은 대북 외교, 대북 외교죠. 대북 외교에 미국이 좀 협조적 자세를 취하기를 바랐을 것이고, 바이든 대통령은 문재인 대통령을 끌어당겨 가지고 중국을 압박하는 이 국제연대에 발을 들여놓기를 바랐을 것인데, 결과적으로 바이든 대통령이 원하는 대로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중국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성명서를 내어놓은 셈인데, 앞으로 이 문제는 이제 실천 단계에 들어갈 때 여러 가지 긴장을, 갈등을 유발할 소지는 충분합니다. 더구나 문재인 대통령이 기존 입장과 달리 거의 백팔십 도로 선회한 데 대해서 국민들이 의아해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잘 되기는 잘 됐는데 이게 과연 실천될 것이냐 하는 데 대한 의문이 또한 새롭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입장에서 한국을 바라보는, 특히 문재인 정권을 바라보는 생각은 이럴 겁니다. 이럴 겁니다. 문재인 정권이 그 핵심 세력이 과거에 극좌 운동권 출신이라는 것을 훤히 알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친북적으로 다가가는 것은 어느 정도 불가피하다 하면서 그것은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데, 친북을 넘어서 친중 쪽으로 가는 것은 이것은 묵과할 수 없다 하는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게 확실합니다. 친북은 몰라도 친중은 있을 수 없다. 그것은 미국에 대한 미국의 vital interest, 사활적 국가 이익에 대한 중대한 도전이 된다. 그것만은 막겠다 하는 의지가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에서 여실히 드러났다고 보여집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한국이 차지하고 있는 전략적 어, 위치, 지정학적 위치는 미중 대결에서 승부를 결정할 정도로 중요하고, 더구나 한국이 과거의 한국이 아니라 지금의 한국은 군사력, 경제력, 그리고 문화적 영향력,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 전략적 가치가 어마어마합니다. 자꾸 일본이 전략적 가치가 크다고 하는데 미국 입장에서 보면은 일본보다도 한국이 더 클 수가 있습니다. 더구나 유라시아 대륙에서 거의 유일하게 공산당과 싸워서 자유를 지켜냈다는 그런 점에서 또 주, 미군이 주둔한 나라 중에서 가장 성공적인 나라가 한국이라는 점에서 그런 한국이 세계 오 대 공업국인, 세계 팔 대 군사대국인 한국이 중국으로 기울면은 미국이 불리해진다 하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으므로 바이든 대통령은 이번에 공을 들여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을 이 반중이라기보다는 대중, 대, 대중국, 중국에 대한 연합전선에 동참하도록 하는데 공을 들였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더구나 중공군과 싸워서 영웅적인 공적을 남긴 노병에게 최고 훈장을 수여하는 그런 자리에 문재인 대통령이 서 있게 함으로써 문재인 대통령으로 하여금 지금의 대한민국의 자유와 번영은 미국이 피를 흘려서 지켜낸 것임을 명심하라는 아주 고단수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고, 문재인 대통령 또한 그 훈장받은 미군들이 피를 흘려서 싸워서 흥남 교두보를 확보하고 그 사이에 흥남에 있던 민간인 십만 명과 철수하는 미군, 한국군 십만 명 합쳐서 이십만 명을 어, 자유의 땅으로 이렇게 철수시키는 이른바 흥남 철수작전. 그때 문재인 씨의 부친이 그 배를 타고 한국에 와서 문재인 씨를 낳았다. 그래서 문재인 씨가 지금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다 하는 존재의 의미, 문재인과 대한민국의 존재의 의미를 깨우치는데 아주 절묘한, 절묘한 행사를 하나 했습니다. 그것 또한 이번 공동성명과 어울려 가지고 지금 <clears throat> 많은 보수적 한국 사람들도 고개를 갸우뚱할 정도로 문재인 대통령의 생각이 달라졌다, 노선이 달라졌다. 그러면 이게 과연 지켜질 수 있느냐 하는 기대와 의구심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러나 미중 대결에서 한국이 어떻게 처신하느냐에 따라서 이것은 오천만의 참으로 생명, 재산, 자유가 왔다 갔다고 하는 그런 기로에 서 있습니다. 지금 대만 문제에 대해서 중국이 신경질을 벌리고 하는 이유도 시진핑이가 장기 집권 체제를 갖추면서 이 장기 집권 기간 동안에 대만을 흡수 통일해 가지고 자신이 모택동급의 중국 역사상 빛나는 지도자로 기록되도록 하겠다는 이 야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야심을 위해서 지금 중국은 대만을 점령할 정도의 군사력 그 부분에 대해서만은 국지적으로 미국에 우세할 수 있는 전력을 지금 계속 건설하고 있습니다. 태평양에서 싸운다면야 미국이 이기겠지만은 대만 해협에서 싸울 때는 중국이 이길 수도 있는 전력을 갖추고 있으면서 대만을 무력 침공을 해서라도 먹어치우겠다 하는 야심을 내려놓지를 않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지역은, 이게 세계대전으로까지 갈 수 있는 지역은 대만 문제입니다. 근데 이 대만 문제에 대해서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이 확실하게 미국 편에 서서 대만의 평화와 안정을 희망한다는 합의문에 동의를 한 것이 중국을 자극한 것으로 보입니다. 역사적으로 중국에서 강력한 정권이 들어서면 반드시 한반도에 영향을 미칩니다. 거기에 제대로 적용, 적응한, 제대로 적응한 신라는 삼국을 통일했고, 거기에 적응하지 못하는 백제, 고구려는 망했고, 조선의 인조는 삼전도의 굴욕을 맛보지 않을 수 없었고, 조선조의 고종은 결국은 나라를 망치는 정도가 아니라 이민족의 지배를 받도록 만들고 말았습니다. 이 중국 문제, 중국 문제를 한민족이 어떻게 다루느냐, 이게 우리의 생존에 직결됩니다. 신라가 삼국통일을 하면서 당의 힘을 빌려서 백제 고구려를 멸망시켰지만 그 당이 신라를 먹으려고 할 때 신라는 그 당과 결전을 해가지고 당시에 세계 최강대국을 상대로 칠 년 동안 싸워서 서기 육백칠십육 년에 한반도에서 몰아냈던 이 위대한 신라의 삼국통일 정신, 정신을 연구를 하고 그 정신력을 가지고 미국과 중국과의 대결에서 한국이 활로를 찾는 이런 역사적 교훈을 살릴 때라고 생각합니다. 김유신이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태종무열왕 앞에서 개는 주인을 두려워하지만 개인이 개는 주인을 두려워하지만 주인이 개의 다리를 밟으면 물어야 합니다. 우리가 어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대당 결전 의지를 드높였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중국을 존중합니다. 중국의 한자 문화, 유교 문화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중국이 한민족의 존재를 부정할 때는 절대로 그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는, 요게 바로 지금까지 한민족이 중국 옆에 붙어 있으면서도 독립을 유지해온 원동력이었다는 점을 새삼 상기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드는 현 국제 정세입니다. 감사합니다.